패기를 보여줘. 전략을 바로 변경.
응, 저기도 추가됐어. 자극 좀 줘봐. 타깃 정찰 완료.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내가 돕게 해줘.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. 황혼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벌써 걸려들다니. 자극 좀 줘봐. 지원 투입.
이 싸움은 피할 수 없. 내가 돕게 해줘.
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. 황혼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자극 좀 줘봐. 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 한 번 더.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내가 돕게 해줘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. 황혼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검은 내 명을 따르라! 한통속이군!
출발할 시간이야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전투를 최적화해. 이 배속이 이거야?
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적을 저버리다니.